동지들 반갑습니다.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 이해준입니다. 자랑스러운 민주연합노조 동지들, 우리는 작년 불법 계엄을 통해 제왕으로 군림하고자 했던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 맞서 힘찬 투쟁을 전개하였으며 마침내 윤석열 탄핵의 시간과 내란 세력을 몰락시켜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어서 반드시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새로운 사회 대개혁의 대업을 이뤄냅시다. 그리고 우리 민주연합노조는 공무원노조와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일하는 사업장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함께 많은 사업들을 하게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 민주연합노조 노동조합의 2025년 힘찬 투쟁을 전개하기 위한 정기대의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성황리에 개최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대의원대회를 2박 3일로 개최한다 하니 놀랍고 동지들의 의지가 대단함을 느낍니다. 우리 최라연 위원장님과 조합 간부 동지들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의원 동지들의 건승을 기원하며 언제나 투쟁의 현장에서 연대하는 공무원노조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